네, 안녕하세요. 스마트 개미연구소 주갈량입니다. 자, 지난 금요일장에 풍산이 다시 한번 급등이 좀 나왔습니다. 자, 이전에 있었던 이 전고점을 이번에 완전히 돌파를 하면서 이 신고가를 가고 있었는데요. 지금 이 이스라엘이 어, 지금 이란을 지금 공습을 좀 했죠. 자, 이슈가 이 나오면서 이 방산주가 어, 좀 지금 뭐 폭등을 했거든요. 자, 그 가운데서 이 풍산의 상승폭이 지난 금요일 장중에 지금 뭐 이십이 퍼센트, 어, 이십이 퍼센트 좀 상승, 지금 현재 십일만 원을 뭐 돌파를 했었습니다. 어, 지금 거래대금도 지금 뭐 한 팔천삼백억, 예, 팔천삼백억이 좀 동반이 되면서 이 거래대금 현재 지금 오 위예요, 오 위. 어, 지금 원래 코스피 코스닥 전체 거래대금 일에서 삼 등 하는 종목들이 지금 뭐 두산에너빌리티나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인데요. 어, 이 종목들 제외하면 실질적인 일에서 뭐 이 위라고 어, 지금 보시면 되고요. 어, 그래서 오늘 방산 섹터 중에서도 상승률 일 위예요. 어, 앞으로 이 방산 관련해서 이 전쟁, 예, 이 전쟁 이슈가 이 계속 될 때마다 어, 풍산이 어, 대장주로, 네, 대장주로 이 갈 수 있다라는 거 염두를 두셔야 되고요. 어, 여기서 지금 어디까지 이 갈 수 있을지, 지금 어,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이 앞에 있는 고점들 다 소화를 시키고 가는 거라서 어, 최소 뭐 두 배에서 세 배, 어, 세 배는 이 가야지 세력 입장에서도 이 가성비가 나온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만한 이슈가 이 계속 동반될 거라고 이 보여지고, 이 풍산 관련해서 이 짧게 수익 보는 게 아니라 정말 큰 수익 가져가시라고 이 중요한 내용 같이 공유를 드릴 테니까요. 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이 풍산으로 수익 극대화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네, 일단 트럼프 대통령이 이전에 이스라엘이 이란을 이 공격, 공습을 좀 할 수 있다고 어, 경고를, 네, 경고를 좀 했었는데요. 이게 지금 현실화가 됐어요. 어, 그러면서 이 나스닥 선물이 지금 마이너스 이 퍼센트대, 어, 좀 급락을 했고요. 지금 뭐, 어, 더블유티아이, 네, 이 더블유티아이 유가 선물이 지금 팔 퍼센트대, 어, 지금, 어, 좀 급등을 좀 했습니다. 어, 당연히 이 금값도 같이 좀 올랐고요. 어, 우리나라 종목 이천삼백 개가 이 폭락하는 상황이 연출이 되고 있었는데, 이 전형적인 이 전쟁 상황에서 보여주는 시장 흐름이고요. 이 방산주는 시장이 좋아도 이거 오르게 되지만 이 전쟁 이슈가 터지면요, 더 크게 갑니다. 어, 그런데 이전에 지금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나 뭐 현대로템, 어, 그리고 뭐 엘아이지 넥스원, 어, 엘아이지 넥스원 이 같은 방산주들이 이미 많이 올랐죠. 어, 열 배 이상씩 오른 종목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단기적으로 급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저평가 구간인 지금 현재 이 풍산이 앞으로 더 상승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증권가에서도 목표 주가 뭐 십일만, 어, 지금 오천 원 지금, 어, 제시 중이고요. 이 목표 주가도 더 늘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가 아니라 이 세상에서 가장 싸다고 이제 평가받는 방산주가 바로 풍산이거든요. 그래서 국내 기준으로 보면, 어, 피이알 기준으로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지금 이 스무 배, 예, 그리고 뭐 현대로템이 지금 뭐 오십 배, 예, 그리고 뭐 엘아이지 넥스원, 어, 엘아이지 넥스원이 지금 사십구 배, 어, 그리고 한화오션, 한화오션이, 한화오션이 지금 현재 이 사십팔 배, 예, 지금 한, 한국 항공우주도 지금 오십일 배죠. 어, 그쵸. 지금 이미 많이 오른 상태여서, 어, 이 정도 피이알인데, 어, 풍산은 사실 지금 현재 열두 배밖에 안 돼요. 네, 열두 배밖에 안 되고, 어, 오르기 전에는 사실 아홉에서 한 열 배 수준이었는데, 어, 그래서 기업 가치 면에서 이 다른 방산주에 비해 굉장히 저평가 영역이에요. 그래서 이 추가 상승 여력, 네, 상승 여력이 계속 남아 있고요. 어, 이게 시가총액이 아직 삼 조밖에 되지 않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앞으로는, 어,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네, 두 배에서 세 배 정도는 더 이제 올라가도 이 방산주 특성상 부담이 크지가 않다는 거고요. 어, 지금 이 글로벌 이 탄약 수요가 이 급증할 거고, 그에 맞춰서 이 수출 그리고 실적, 네, 이게 지금 앞으로도, 어, 사상 최대로 낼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어, 특히 미국과 이 나토 국가의 수출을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올해도 이 지속적인 성장이 기대가 되고요. 이런 이슈들 터지면 이제 풍산의 이 탄약 수요가, 예, 탄약 수요가 엄청나게, 엄청나게 이제 폭등을 이제 함께 됩니다. 그래서, 어, 이스라엘은 지금, 어, 이 미국과, 예, 미국과 이 긴밀한 이 동맹 관계죠. 그렇죠? 어, 그래서 이 군사작전 할 때 항상 미국이 이 지원을, 예, 이 지원을 좀 수반이 되는데, 어, 미국이 이 이스라엘의 무기와 이 탄약을 공급을 하게 되면요, 어, 미국 내 탄약 재고가 이 소진이 좀 되겠죠. 그렇죠? 어, 그러면 미국은 풍산에서 이 백오십오 밀리미터, 어, 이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 이 탄약을 수출받고 있기 때문에 이 재고 보충 수요가 증가를 하게 됩니다. 어, 자연스럽게 이 풍산에 대한 이 수요로, 예, 이 풍산에 대한 수요로 이 이어질 수밖에 없고요. 과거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 이 글로벌 탄약 수요가 폭발적으로 좀 증가를 했죠. 그래서 중동 국가들도 이 엄청나게 사들였고요. 어, 이번에 중동 분쟁이 이 전면전으로, 네, 이 전면전으로 지금 확산되면은 글로벌 탄약 수요가 다시 한번 이 폭등을, 예, 지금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 나토 국가들도 안보 강화에 이 예민한 시기이기 때문에요. 탄약 비축 수요가 이 폭발적으로 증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모든 게 이 풍산의 수요 증가와 이 매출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 앞으로 이 이스라엘과 이란 이슈에서 이 풍산이 대장주, 네, 이 대장주로 반응을 할 거고요. 그 금요일에 좀 상승을 하면서 시장 내 이 대장주로 확실하게 자리를 잡았고, 어, 앞으로 중요한 거는 이란의 반응이에요. 어느 정도, 어, 수위로 이 보복을 할지가, 어, 이, 이게 가장 좀 중요하다라고, 어, 좀 보여지고요. 어, 작년 사월처럼 뭐 드론 몇 발, 뭐 미사일 몇 발 그런 식으로 끝날 것 같지는 않고 지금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요. 어, 이란의 이 보복 가능성 지금 매우 높고 지금 이스라엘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 비상사태를 이제 좀 선포를 했고요. 어, 이란도 이 전역에 이 경계령, 네, 이 경계령을 발령했고요. 어, 최고 경계 상태로 돌입을 했습니다. 어, 국제공항도 이제 전면 중단된 상태고 이란 최고 안보회의가 이 소집된 상황인데요. 어, 이란이 이스라엘 향해서 이 탄도미사일을 발사를 했다는 이 외신 속보도 있습니다. 이 전쟁이 실제로 이제 터지게 되면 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예측도 이제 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주말 동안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현금 보유 심리가 강해지고 방산 수주는 뭐 더 크게, 어, 이렇게 강하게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이 공습의 배경에는, 어, 미국과 지금 이란, 어, 지금 이란 간의 협상 결렬이, 네, 이 결렬이 있었는데요. 지금 이란이 이 고농축, 네, 이 고농축 우라늄 생산을 이 대폭, 어, 확대를 좀 이제 선언하면서요. 이 협상이 결렬, 결, 결렬될 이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그래서 이 미국은 이란 기지를 직접 타격할 수 있다. 이 강하게 위협까지 좀 했었죠. 그래서 이 미국 대사관 이 직원 철수 명령, 이 각료회의 이제 긴급 소집 등 이 전쟁 초기 조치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 카드로 써서 이 이란을 지금 압박을 하고 있는 분위기죠. 그래서 이스라엘은 예전부터 이 핵시설, 어, 핵시설 이 공격을 준비를 좀 하고 있었는데, 네, 이 네타냐후 이 네, 이 네타냐후 이제 총리는 이란이 수십 년 동안 이스라엘 파괴를 주장을 해왔고요. 이 최근에는 핵무기 지금 아홉 기, 네, 아홉 기를 만들 수 있는 이 고농축 우라늄을 보유하고 있다고 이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무기화, 네, 무기화 단계로 접어들었고요. 지금 일 년 내에, 네, 일 년 내에 이 핵무기 보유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지, 지금 실질적으로, 어, 위협으로 보고, 어, 무기한, 예, 이 무기한 이 군사작전 지속하겠다고 좀 선언을 했죠. 어, 그리고 이란도 예전처럼 표면적인 대응만 하긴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란 참모총장 포함 지금 현재 핵개발 핵심 인물이 지금 네 명이, 예, 지금 네 명이 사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만큼 중동 정세가 격동 상태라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으로 이 긴장감이 고조되면 이 나토 국가나 글로벌적으로 이 특히 사우디 같은 국가들이 무기 구매를 확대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사우디, 어, 사우디 주요 공급사가 K방산이죠. 지금 K방산이고, 이집트도 지금 뭐 보면은 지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네, 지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천무를 이 구매하려고 협상 중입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이 탄약 수요는 계속 증가를 할 수밖에 없고, 이 전면전 여부를 지켜보면서 이 풍산에 주목을 하신다면요, 이 풍산이 더 많이 올라갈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예, 당연하게도 이 전쟁은 나면 안 되겠지만 이 주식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 현재 풍산으로 이 수익을 지금, 어, 많이 가져갈 수 있을 걸로 보이고요. 어, 풍산 대응해보고 싶으시면요, 어, 저한테 풍산이라고, 어, 풍산이라고 문자를 주세요. 어, 영상에서 다 못 드린 내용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풍산 관련해서 어떻게 전개될지, 어, 미국의 지원은 어떤지 자료로 따로 문자를 드릴 테니까요. 어, 필요하신 분들은 무료로 문자를 주십시오. 어, 공일공 팔이칠오 사일일팔 번. 네, 이쪽으로 풍산이라고, 네, 문자를 지금 하나 보내주시면 이 자료 공유 좀 빠르게 드릴게요. 어, 수익 많이 가져가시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 구독, 좋아요가 많아지면 이 같은 방향성 가진 신규 주주들도 많이 들어오게 되고요. 어, 주가 상승에 시너지가 생깁니다. 그래서 신고가 영역에서 이 매도세가 없으면 더 이 강하게, 어, 갈 거고요. 어, 각도 더 높이고 더 강하게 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개인이 매도를 안 하게 되면요. 어, 그래서 이 풍산 관련해서 같은 방향성으로 가시도록 구독, 좋아요 같이 눌러주시고요. 제가 선물도 드릴 거예요. 네, 풍산 외에 이 주도주 다섯 종목도 함께 공유를 드릴 거고요. 올해 사상 이 최대 실적으로 기대가 되고 이 주가 상승 가능한 우리나라 최고의 지금 일 티어급 종목들입니다. 보통 주도주는, 어, 다섯 배에서 뭐 한 열 배씩 가죠.
그렇죠? 이 피날레 상승 나오기 전까지 계속 고점을 높이며 갑니다. 그래서 타점이 좀 잘못돼도 결국 수익을 주거든요. 그래서 풍산도 좋지만 같이 올라갈 주도주 꼭 경험을 해보시고요. 어, 오늘 이렇게 풍산이라고 지금 문자를 주실 때, 어, 같이 주도주, 어, 주도주라고 이렇게 같이 적어주세요. 그래서 주식으로 돈 버신 분들은 거의 다 주도주로 수익을 내셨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수익 보시기 좋은, 어, 편한 종목, 이 다섯 종목, 어, 공유를 드릴 테니까 경험해 보실 분들은 문자를 꼭 주시고요. 풍산 주도주, 어, 번호는 똑같아요. 어, 상단에 공일공 팔이칠오 사일일팔 번, 어, 당연히 둘 다 무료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다음 주까지 풍산 관련 이슈 잘 체크를 하시면서 수익 극대화하시길 바랄게요. 어, 문자 꼭 확인하면서 이 대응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